유아 안녕하세요, 스텝입니다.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실험 내용은 검은사막 모바일 모든 캐릭터의 스킬 사정거리 실험입니다. 그러니까 스킬 사정거리는 이게 우리가 보면은 거리를 측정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딘가로 자동 이동을 눌렀을 때 여기 아래 미터 수가 뜨죠. 제가 실험한 방법은 크론성 왕의 정원에서 두 개의 캐릭터를 가지고 하나의 캐릭터는 기억의 제단에 그 자동 이동을 찍어 놓고요. 그 다음에 다른 캐릭터를 자동 여기 기억의 제단 위에다가 캐릭터를 올려놔요. 이런 식으로 해서 미터수를 체크하면서 이렇게 한 번씩 스킬을 쓰면서 사정거리를 실험을 해봤습니다. 결과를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아크메이지. 여기서 보이는 5m 전진은 캐릭터가 5m만큼 앞으로 이동을 한다는 뜻이고요. 13m는 5m를 앞으로 이동해서 총 최대 사정거리가 13m. 그러니까 이동을 안 하면은 8m라는 뜻이죠. 이런 식으로 실험을 해봤습니다. 전류파동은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두 번 공격을 날리는데 첫 번째는 13m고 두 번째는 14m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가 조금 더 길더라고요. 그 다음에 헌터. 헌터는 뭐 특별할 거 없죠. 간단하죠. 근데 이게 제가 실험을 했을 때 소수점 자리는 정확하게 체크를 못했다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여기서도 소수점 자리는 안 나오고 그냥 뭐 1m, 2m 이런 식으로 체크가 되기 때문에 핑그르르는 앞으로 3m를 움직이면서 이제 총 사정거리는 10m. 회피 거리도 측정을 했는데 회피 거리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쓰면은 16m 이동하고 두 번을 연속해서 쓰면은 34m 이동합니다. 그 다음에 디스트로이어. 화염도약이 좀 길죠. 35m. 자, 글래디에이터.
란, 무극, 아크매지션, 도제, 그 다음 랜서, 버서커. 버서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살짝 특이하게 이제 약간 콤보까지 실험을 해봤어요. 버서커는 대검풍만 날리는 방법이 있지만 균형 대검풍을 쓰면 이게 약간 그 기술 연계가 들어가거든요. 균형을 쓴 다음에 균형치기를 쓴 다음에 대검풍을 날리면 바로 약간 좀 더 스무스하게 대검풍이 날아가요. 근데 그렇게 썼을 때 14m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리퍼, 그 다음 설화, 그 다음에 윈드워커, 그 다음 미스틱, 그 다음 투신. 투신 같은 경우에는 기술들이 나락붕출을 썼을 때 약간 여기 투신이 있으니까 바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나 나락붕출 안 배웠군요. 잠깐만요. 기술이 1타, 2타, 3타. 그러니까 주작 같은 경우, 얘 철랑의 주작 같은 경우는 첫 번째 공격이랑 마지막 공격이랑 사정거리가 달라요. 약간 이런 식으로 1타, 2타, 그리고 심화 이렇게 각각 나눴고요. 그 다음 다크니스, 팔라딘, 철랑. 철랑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의외였던 거는 그 흑랑을 멀리서 되게 붙였을 때 최대 25m까지 가능했었어요. 그러니까 얘가 철랑도 이건 똑같은데 이렇게 흑랑이 공격하는 상태에서 캐릭터의 거리가 최대 25m까지 멀어져도 계속 공격을 하는 상황이 발생했었거든요. 왔다가 갔다가 왔다 갔다 하는 식으로 계속 공격을 하는 게 한 25m 정도. 그 다음이 낭랑, 레이븐, 연, 세도우, 마지막으로 타이탄.
메모장을 위에서 아래로 한번 천천히 드래그 해볼게요. 아크메이지, 헌터, 샤이, 디트, 글래디, 란, 무극, 아크매지션, 도제, 랜서, 버서커, 리퍼, 설화, 윈드워커, 미스틱, 투신, 다크니스, 팔라딘, 철랑, 낭랑, 레이븐, 연, 세도, 타이탄. 사정거리 정리 영상. 이제 그러니까 모든 스킬을 전부 다 실험한 건 아니고 중요한 스킬만 사실 실험했어요. 그러니까 슈퍼아머가 달려있다든지, 그러니까 보통 아예 안 쓰는 스킬들, 뭐 천랑 같은 경우에는 뭐 신수의 난무, 비천 이런 건 실험 안 했거든요. 잘. 사거리 1차 실험은 여기까지고요. 나중에 혹시 추가적으로 2차 실험이나 뭐 3차 실험 하게 된다면 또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유튜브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